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오는 대로 일단 얘기 드리고요. 일단 좀만 기다리세요.
네.
선녀동자 두려먹이시도 합의받고 할아버지 심부름 잘하시고 다 할머니 다 심부름 잘하셔서. 아빠 동서사방 돌아다니는 일 하세요? 사업?
저요?
네.
아, 예전엔 그랬고 지금은 우리 아예 안 돌아다닙니다.
안 돌아다녀요? 근데 아빠 같은 경우는 원래 동서사방을 돌아다니면서 자기 사업을 하셔야 되거나 장사를 하셔야 되는 팔자야. 어?
예, 아버지는 사업하셨다가 이제 요즘은 그만두셨고요. 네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영업을 한다든지 원래 이렇게 동서사방을 다른 나라로 갔다가 타국으로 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하면서 그런 일을 하셔야 된다 그래.
그러셨어요, 아버지. 예.
아, 아니야. 본인 말이야.
아, 저 계속 그랬습니다. 뭐, 제가 해외 영업을 해서요.
그러니까 그런 영업 사업을 하고 동서사방을 다니면서 영업을 한다든지 그런 일을 하셔야 되는 팔자다 그러셔요.
예, 예, 미국, 예, 네.
근데 올해 조금 답답한 형국이다 그러셔요.
아, 네네.
올해는 조금 이렇게 운 자체가 조금 동서사방이 막혀있는 형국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 뭔가 잡힐 듯 하면서도 안 되는 형국 지금 조금 제가 볼 때는 올해는 조금 힘들 것 같아.
네네.
뭔가 지금 내가 볼 때는 사업을 하는 것 같은데 본인 거를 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올해 조금 제가 볼 때는 올해 아빠 생이 좀 지나가야지만 서서히 풀리거든요.
예,
지금 당장은 내가 뭘 한다고 해도 크게 뭐 큰 오다를 딴다든지 그런 건 좀 안 보여요.
네. 아, 제가 주로 하는 게 이제 교육 컨설팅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뭐 하나를 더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확장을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예, 하나를 더 하려고요. 네네.
지금 하려고 뭐 준비하고 있죠, 지금?
네네네.
근데 올해보다 내년이 나아요, 올해보다.
아, 네네.
올해보다 내년이 괜찮다. 올해는 좀 그냥 가만히 있으셔야 돼. 이거 했다가는 조금 손재수가 들어서 까먹거든요.
네.
다 털어 먹어야 돼.
아, 아, 예.
근데 돈은 금전으로 봤을 때는 아빠가 원래 확 끝까지 올라갔다가 딱 털어먹는 사주거든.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돈을 확 벌잖아.
예.
그러면 한 방에 탁 털어먹는 사주야. 그래서 항상 금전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
그리고 딴 데다 투자, 뭐 예를 들어서 주식이라든지 그런 투자 같은 건 안 하셔야 돼.
예? 아, 네.
나중에 본인 같은 경우는 땅에다 갖다 투자를 해라 그러시거든요. 근데 뭐가 이게 궁금하셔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사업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지금 하시는 일을 뭐 넓힐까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하시는 일 때문에 지금 에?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 제가 교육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이게 코로나 때문에
근데 누군가가 지금 동업하실 분이 계세요?
예전에 했었고, 이제 안 합니다.
동업하는 건 하시면 안 돼요. 못해요. 동업은 힘들어요. 본인 자체가 누구하고 같이 가는 게 좀 힘들다 그러거든요. 동업은 안 된다. 그래서 하더라도 혼자 하셔야 되는데 올해 수전에는 금전에 손재수가 들어서 올해는 뭔가 이렇게 확장을 한다든지 본인이 뭔가 넓혀가는 거는 좀 심사숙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돈 번다 소리가 안 나와.
아, 예. 아, 네네네. 그래서 제가 그 코로나 전까지, 그러니까 올해 초까지 돈을 좀 벌었고요.
네네.
그다음에 이제 올해 그 코로나 이제 한 3월 정도 지나서 4월 정도 돼서 이제 좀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이런 제 사업이 좀 잘 이게 약간 이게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주춤해졌죠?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 잡힐 듯 하면서도 안 되고 뭔가 될 듯 하면서도 안 되는 형국이다 올해. 그래서 네네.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추가로 좀 더 해보려고 하는데 올해는 안 하는 게 좋다.
예, 안 하셔야 돼요. 왜냐면 운 자체가 뭔가 벌리는 그런 해운이 아니거든.
아, 아,
그래서 이거 자칫 잘못하면 돈 다 까먹어요. 벌어놓은 거. 다 털어먹는다 그래요.
어, 아, 아. 그럼 아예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겠네요.
예, 올해는 그냥 가만히 있으시고 내년 하게 되면은 내년 하반기 지나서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조금 제가 볼 때는 투자를 한다고 해도 크게 하지 마셔요. 욕심 부려서.
아, 제가 갖고 있는 거에 한 20, 30%만 해야겠네요.
예, 그거 다 투자했다가는 큰 돈 못 벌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 뭐 두 분 다 잘 계시긴 있는데 건강은 뭐 괜찮으신가요?
아빠 몸에 흉 있다요? 이 할아버지야 몸에 흉 있다요?
아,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흉 없다요?
네네네.
몸에 흉 져야 되는데 흉, 점이 있던지 흉이 있어야 되는데.
아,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있다요?
예, 예, 점 큰 거 하나 있습니다.
있죠?
예, 목뒤에.
몸에다가 흉이, 그러니까 흉이든 점이든 뭔가 있어야 돼, 이 아빠야.
아, 예.
근데 이 할아버지야는, 한번 명때문 하고 넘어갔다 그러거든요?
맞습니다. 한번 쓰러지셨는데요.
그쵸?
예, 예, 맞아요. 네.
한번 명때문 하고 넘어갔는데, 내년 수전에 잘 넘어가야 돼요.
내면이요.
여기 있잖아. 여기 혈관, 뭐, 뇌 쪽으로 그게 뭐가 이상한 것 같아.
화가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뇌, 여기 뇌경색 뇌 쪽으로, 뇌.
아, 아, 아,
그쪽으로 좀 조심해라 그래요.
아, 네네네.
협심증하고 머리 뇌 여기 혈관 같은 거 조심해라 그래요.
아, 네.
그리고 높은 데 올라간 거 조심하고 계단.
아, 아, 네.
여기 할머니하는 몇 살이에요? 칼 댈 일 있다 그러는데요. 무릎에나 허리나 이런 데 칼 댈 일 있대요.
아, 무릎이나 허리요?
네. 관절 쪽으로 뭔가 칼을 대거나 시술을 한다든지 뭔가 칼 대야 된대요.
아, 아버지께서 2년 전에 손을 좀 다치셔갖고 수술을 좀 하시긴 하셨어요.
네. 톤?
네, 그거 말고 2년 전에, 네.
톤이야, 톤?
손, 예, 손톱, 예, 손, 예.
손. 근데 5대에서 내년 넘어간 사이에 여기 무릎이 하나 이렇게 관절 같은데 조금 조심해야 돼요. 수술한다 소리 나와요.
아, 아, 알겠습니다.
때우긴 때웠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간 많이 내주셔서요. 예, 그리고 한번, 예, 한번 그 기회 되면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